안녕하세요 여러분, 린하입니다. 제가 이상하게 촬영할 때만 되면 감기에 걸려가지고 다 안 나와서 또 목이 좀 잠겼어요. 잘 버티고 있다가 저희 애기가 이번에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그게 또 옮아가지고 여름도 왔고 곧 또 제가 휴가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생머리가 안 어울려요. 다시 파마를 했어요. 빨리 일단 메이크업부터 시작할게요. <laughs> 선크림 먼저 바를게요. 선크림은 구달의 맑은 어성초 진정 무기자차 선. 제가 이거랑 그 수분 선크림도 구매를 했거든요. 이 구달 선크림 자체가 화잘먹 크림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에스쁘아 선크림을 진짜 오래 썼어요. 그 이유가 에스쁘아가 베이스를 유지시켜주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이게 화잘먹 크림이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지금 에스쁘아 안 쓰고 얘로 넘어갈 정도로 네, 제형도 되게 좋고 얇고 그리고 많이 뭉치지도 않고 요즘 선크림들은 진짜 근데 너무 잘 나오잖아요. 다들 무기자차라고 해도 뻑뻑하지 않고 이 제품은 무기자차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는 사용해본 지 얼마 안 돼서 톤업도 있잖아요. 그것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세 개 또 열심히 써보고 리뷰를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스킨케어는 제가 다 바르고 왔어요. 선크림 바르는 거부터 얼른 빨리 다시 긴 머리 하고 싶어요. 긴 머리 하면 단발하고 싶고 단발하면 긴 머리 하고 싶고 왜 그럴까요? <laughs> 네, 이렇게 선크림 양 조절해서 발라주고요. 베이스 하기 전에 다크서클 커버 먼저 해줄게요. 제가 항상 잘 쓰고 있는 이 샤이샤이샤이의 바나나 컨실 아이크림. 이거는 제가 계속 쓰는 이유가 얘가 딱히 커버를 해주지는 않아요. 애기 낳기 전에도 원래 눈웃음을 쳐서 눈가 잔주름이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애기 낳고 그 수유할 때 살이 진짜 거의 한 한 달이 뭐야? 한 이, 삼 주 만에 어, 한 칠, 팔 킬로그램가 훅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살 갑자기 훅 빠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보면 얼굴에서부터 막 여기 패이고 막 티나잖아요. 그때 이제 팔자주름도 생겼고요, 갑자기. 근데 이제 잠을 또 못 자니까 피부에 더 영향이 가서 팔자주름도 그때 생기고 여기 눈가 주름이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눈가에 베이스가 진짜 잘 끼거든요. 이 컨실 아이크림이 살짝 톤 보정이 되는데 되게 촉촉해요. 이걸 바르고 베이스를 하면 확실히 베이스가 조금 덜 껴요. 여기 눈가가 제일 얇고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발라주는 거예요. 베이스 바르기 전에 아이크림 살짝 발라준다고 생각하시고 네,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는 진짜 다크서클이 이렇게 심하지 않았거든요. 그때는 뭐 근데 잠도 잘 자기도 했고 원래 다크가 이렇게 엄청 올라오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애기 낳고 나서부터 여기가 심해졌는데 이렇게 아예 선이 생겨버렸어요. 그리고 이거 노베브의 컬러 코렉터 소프트 듀얼 펜슬. 여기 이 연어색 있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선이 가 있어요. 그래서 넓게 너무 안 하고요. 이렇게 선 있는 부분만 이렇게 살짝만. 이게 되게 발림성도 좋고 컬러도 correcting이 잘 되는데 저한테는 너무 연어색이더라고요. 제 피부에 올리면. 그래서 꼭 베이스 전에 해줘야 돼요. 베이스 올린 위에다가 하면 제 피부에는 너무 연어색이 티가 많이 나서 이렇게 얇게. 양 조절 잘못하면 뭉치더라고요. 근데 되게 잘 펴 발라지고 블렌딩도 되게 잘 돼요. 그리고 이렇게 앞뒤로 있어서 노베브가 이런 거 진짜 잘하잖아요. 그린 컬러거든요. 여기 코 옆이랑 컬러로 그린 컬러로 살짝. 오늘 쓸 베이스는 이 어뮤즈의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일 점 오 내추럴 컬러인데요. 제가 이거는 오늘 찍어서 또 리뷰를 올릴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리뷰는 이 어뮤즈 리뷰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베이스 표현해볼게요. 이렇게 베이스 다 바르고 왔고요. 제가 촬영하는 거를 까먹고 지금 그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입이 엄청 터졌거든요. 엄청 먹은 거예요. 지금 최근에 계속 다이어트 한다고 양을 조금씩만 먹다가 어제 저녁에 입이 터져가지고 촬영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엄청 먹었더니 지금 붓기도 엄청 부었고 립밤 바르고 자는 것도 까먹어가지고 지금 입술이 난리가. 이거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스티밍 밀크인데 이거 입에, 립에 발라서 각질 좀 불려줄게요. 어뮤즈 쿠션이 진짜 제가 리뷰를 올릴 거지만 쓰면서 지금 단점을 거의 일도 못 찾았어요. 진짜로. 너무 좋고 피부 표현도 너무 이쁘게 되고 제가 지금 타, 좀 타서 지금 제 피부랑 딱 맞거든요? darkening도 없고 지속력도 좋고 그리고 전 퍼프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퍼프가 퍼프 안에 양을 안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퍼프 쓰고 나면 항상 이렇게 휴지에 꼭 덜어내 주시라고, 저희가 매일 세척은 솔직히 힘들잖아요. <laughs> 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래야지 얘를 베이스를 다 하고 들고 나가서 수정 메이크업 할 때 뭉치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이걸 덜어놓는 걸 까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휴지에 찍어도 나오는 양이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저 퍼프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뭉치지도 않고 얇고 가벼운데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 있어서 제가 요즘 정말 나이가 들어가는 게 느끼는 게 모공이 진짜 엄청 많이 늘어졌거든요.
모공 커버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옅은 잡티도 컨실러 따로 안 써도 어느 정도 커버가 돼서 네, 제 이번 여름 거의 최애 쿠션이에요. 앞머리가 있어서 이마에만 파우더를 할게요. 라네즈의 네오 파우더. 이마랑 팔자주름까지만 해줄게요. 광나면 안 예뻐 먹고. 코 쉐딩은 이걸로 할 거예요. 이거 에뛰드의 재창조 메이크업 쿨 쉐딩. 그냥 쓱쓱 해줄게요. 이건 제 코가 대체적으로 얄쌍한 좀 편인데 제가 이 위쪽보다는 여기 아래쪽이 좀 넓어서 여기를 이렇게 롬앤의 베러 댄 컨투어 그레이 쿨 얘로 해줄게요. 짐승 용량이라서 몇 달째 매일 쓰고 있는데도 아직도 페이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다른 거를 안 사고 지금 이걸 계속 쓰고 있어요. 눈썹! 눈썹 그릴게요. 눈썹은 오랜만에 들고 왔어요. 에스쁘아 라이트 토프. 오늘은 약간 눈썹이 되게 선명하면서도 자연스러우면 좋겠어서 이렇게 눈썹 그릴 때 대칭이 안 맞아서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대칭을 어느 정도만 맞추면 돼요. 이게 너무 대칭을 진짜 똑같이 맞추려고 하다 보면 계속 터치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부자연스러워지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 막 약속도 나가야 되고 시간에 쫓겨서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눈썹을 지우고 다시 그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짱구 눈썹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도 않을 뿐더러 눈썹을 다듬을 때부터 약간 대칭이 맞게끔 다듬어 놓으시고 최대한 터치는 많이 하지 않게끔. 저도 예전에 어릴 때는 막 엄청 양쪽 짝짝이 맞추려고 되게 노력한 적이 많은데 그러고 나가면 진짜 밖에 나가면 눈썹이 짱구 눈썹이 돼요. 어느 정도 맞으면 그냥 거기서 멈추셔도 돼요. 사람들이 내 눈썹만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엄청 짝짝이로 티가 나지 않는 이상은 막 그렇게 내 눈썹만 쳐다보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 완벽하게 대칭이 맞진 않아요. 어느 정도 다듬을 때 맞춰놓고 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을 요 스틱 섀도우로 할 거예요. 아임미미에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스틱 섀도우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간편하게 메이크업 해보려고요. 이 다섯 컬러는 쉬머 컬러고요. 이 네 컬러는 글리터 컬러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메이크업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이 슈가블링 컬러로 먼저 베이스를 좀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laughs> 깔아줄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눈에 쓱쓱 이게 쉬머 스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약간 글리터랑 쉬머 중간? 그러니까 제형은 쉬머한데 이렇게 블렌딩 하다 보면 입자가 되게 글리터가 자글자글하게 정말 많이 좀 큰 편이에요. 착 달라붙고 밀착력도 되게 좋고 블렌딩도 되게 잘 돼요. 핑크참 컬러를 한 번 더 눈두덩이에 이렇게. 이게 제가 손등에 발색했을 때는 되게 컬러가 발색이 되게 진했는데 제가 눈 위에다 올리니까 그렇게 엄청 진하지 않네요. 그쵸? 진짜 쓱쓱 쓱쓱 잘 돼요. 그래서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쉬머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평소에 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아이라이너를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약간 아이라이너 컬러가 있어요. 살짝 음영 컬러인데 얘만 이렇게 쌍꺼풀 부분에 살짝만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눈 끝에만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손등에 발색한 것보다 많이 올라오는 편은 아니라서 여름에 너무 음영 메이크업 하면 덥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쓰기 좋고 언더 메이크업을 살짝 해줄게요. 지금 음영은 아까 저 사용했던 쉐딩 있잖아요. 턱 쉐딩 할 때 썼던 거 그걸로 살짝 주고 있어요. 아까 맨 처음에 썼던 베이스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그냥 애교살을 이렇게 쓱 그냥 한번 스쳐줄게요. 블렌딩도 되게 잘 되고 반짝거려서 약간 얘를 베이스처럼. 지금 거울 작은 걸로 봤더니 여기 음영 부분이 살짝 부족해서 이렇게 뒤쪽으로만 한 번 더 터치해줄게요. 음. 로즈 케이프 컬러로 여기 뒤에 살짝 터줄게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되게 붉어요, 컬러가. 뒤쪽 삼각존 터주기 좋은 컬러라서. 그다음에 이 글리터를 쓸 건데요. 이거 글리터 컬러가 진짜 미쳤어요. 너무 이뻐서 화이트 컬러로 제가 하이라이터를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눈 앞머리 있죠? 여기 이렇게 살짝 한번 터치해주고 여기 애교살도 앞부분만 살짝 이렇게 터치해줄게요. 음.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이 눈 위쪽 있죠? 아, 이렇게 해주고요.
오늘 하이라이터도 이걸로 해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뿜뿜이에요, 뿜뿜. 요런데 쇄골에도 바르면 진짜 뿜뿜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꽤 스틱 섀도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눈두덩이는 이 샴페인 글리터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쉬머보다는 발림성이 그렇게 좋진 않고요. 좀 뻑뻑하게 발리는 편이라서 근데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블렌딩도 쉬머만큼 잘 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블렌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눈이 엄청 반짝반짝 반짝 난리가 났죠? 이게 스틱 섀도우 쓰면 좋은 게 이런 반짝거리는 제품들 쓸 때 약간 가루 날림 이런 거 엄청 걱정하시잖아요. 가루 날림도 전혀 없고 지금 축제 많이 가잖아요, 여름에. 그리고 여름 휴가 갈 때, 워터파크 갈 때 쓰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영 컬러도 있어서 따로 아이라인 안 해도 되고 약간 이걸로 음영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얘가 그렇게 색이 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살짝 연장해가지고 그려주세요. 이렇게 아이라인 그리듯이. 그러면 물 때문에 아이라인 번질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음영은 음영대로 잘 들어가 있고 눈은 반짝거리고 이런 글리터들이 또 햇빛 아래에 가면 엄청 이쁘잖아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할게요. 제가 영상에서 쓰는 뷰러는 거의 시세이도 거예요. 마스카라는 이거 에뛰드의 컬픽스 마스카라 가닥 볼륨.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저의, 저의 롤모델. 제가 덕질을 진짜 정말 잘 안 하는데 제가 맨날 덕질하고 있는 저희 민스코님이 에뛰드랑 콜라보해서 만든 품이고요. 진짜 안 처지고 제 속눈썹이 짧고 힘이 없어서 항상 마스카라를 두 개 쓰는데 얘는 이 어플리케이터가 안쪽에 들어간 쪽으로 바르면 컬링 마스카라처럼 한 가닥 한 가닥씩 발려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튀어나온 쪽으로 바르면 볼륨 마스카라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저 요즘에 이거 쓰고 나서 거의 두 개 안 써요. 너무 편하고 잘 번지지도 않고 눈썹에 힘도 생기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눈썹 컬링력에 힘이 없거나 저처럼 숱도 없고 짧아서 컬링 마스카라, 볼륨 마스카라 따로 쓰고 계시던 분들한테는 진짜 추천합니다. 이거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터가 언더 속눈썹 바르기 진짜 좋아요. 가닥가닥 하나씩 잘 발라지거든요. 오늘도 여전히 빠지지 않는 불고데기. 이거 안 해주면 저는 힘이 없어서 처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꼭 컬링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 하면서 약간 얘가 뭉친 부분도 조금 풀어주기 때문에 저에겐 무조건 필수입니다. 근데 이거 불고데기 하실 때 불에 하자마자 바로 눈썹에 대시면 안 돼요. 꼭 한번 후 불어서 살짝 식혀준 다음에, 안 그러면 눈썹 다 탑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태워 먹은 적이 많아서 꼭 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속눈썹 숱이 왼쪽이 더 없거든요. 이제 이렇게 불고데기 해주고 나서 왼쪽을 좀 더 채워줘야 돼요. 이렇게. 음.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이고요. 제가 오늘 어뮤즈 쿠션 리뷰하는 이유가 있어요. 원래는 다른 제품 리뷰를 하려고 더 신상이 나온 게 있어서 그거를 먼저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샀거든요. 구매했거든요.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귀엽죠? 저희 아들이 요즘 택배가 오면 엄마 이거 내 거야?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이게 왔는데 자기 건 줄 알고 막 까더니 보더니 엄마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러는 거예요. 저희 아들이 고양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열 때도 저는 이쪽 앞에 홈이 있어서 이렇게 여는 건 줄 알고 계속 계속 이렇게 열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손톱이 너무 길어서 안 열리나 했는데 이게 옆으로 오픈을 하셔야 돼요. 이게 좀 잘 안 열려요. 빡빡하게. 이렇게 약간 부셔지는 느낌. 아 근데 여기 진짜 이 번호 디테일이 미쳤어요. 근데 이거를 뭐, 이 감성을 모르는 사람들, 요즘 친구들은 몰라서 공감이 안 될 텐데 제 대학교 때 진짜 정말 유행했거든요. 제 고등학교, 대학교 때 이 모토로라 핸드폰이. 제가 산 컬러는 핑크소다 컬러고요. 맨 위에 컬러는 약간 딸기 우유빛 나는 그런 블러셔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핫핑크, 진짜. 진짜 핫핑크 컬러예요. 세 번째는 약간 이런 핑크 립밤 같은 그런 컬러예요. 이 맨 위에 있는 이 딸기 우유빛 컬러를 이렇게 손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토도도도도독 발라볼게요. 살짝 베이스가 까질 수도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되게 얇아요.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요만큼밖에 안 들어가서 퍼프나 브러쉬로 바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 영역 자체가 너무 좁아가지고 한 번 더. 근데 막상 볼에 올리면 그렇게 엄청 발색이 진한 건 아니에요. 바르다 보니까 다크서클이 또 너무 보여서 제가 잘 쓰는 이 네이밍 컨실러 살짝만 커버해줄게요. 여기 선 보이는 이 고랑 부분만 살짝. 근데 제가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는 볼이 그렇게 막 엄청 붉진 않거든요. 카메라에는 또 붉게 나오네요. 요 핫핑크 컬러를 진짜 조금만, 진짜 조금만 묻혀서 살짝 여기 광대 있는 데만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진짜 발색이 되게 잘 되거든요. 광대 있는 데만 이렇게 살짝 해줘. 베이스 컬러를 이렇게 코 중간에도 살짝.
하고 제가 여기 요즘 블러셔를 앞까지 연결하는 게 블러셔가 살짝 다크서클 커버를 해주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립은 이걸로 안 바를 거예요. 어뮤즈 베베 틴트, 얘가 체리 키키 컬러거든요. 제가 두 개 샀어요. 제가 어뮤즈 립은 처음 써보는 거라서 얘는 루비밤인데 컬러가 진짜 거의 뭐 컬러 립밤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진짜 오늘 제가 지금 처음 까는 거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체리 컬러를 발라볼게요. 입술에 살짝 착색되면 체리빛이 나네요. 처음 딱 올렸을 때는 약간 체리라기보다 살짝 모브 핑크에 검붉은 체리가 한 방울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처음 올렸을 때랑 착색됐을 때랑 컬러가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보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아랫입술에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착색이 엄청 됐네요. 약간 체리 컬러인데 약간 모브빛 섞인 체리 컬러예요. 착색 컬러도 살짝 좀 딥한 모브 체리 느낌으로 됐어요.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럼 제가 머리하고 옷 입고 올게요. 제가 머리를 너무 오래 말고 있었나 봐요. 제 머리가 그렇게 막 엄청 새카맣지 않거든요? 근데 꼭 이렇게 촬영할 때 보면은 되게 머리가 새까맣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립을 조금이라도 진한 색을 바르면 되게 동동 떠다니는 느낌이 나서 이게 원래 약간 앞머리도 이렇게 히피한 것처럼 조금 뽀글뽀글 거리는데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한다고 앞머리를 너무 오래 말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살짝 펴졌어요. 근데 이 방금 바른 베베 틴트 조금 조금씩 컬러가 빠지기 시작했어요. 좀 착색되니까 체리빛으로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귀한 시간 내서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더, 더 감사드릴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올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별거 없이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